여러분들
저희는 오늘 이제 카라콜에서 2박을 잘 했고요. 다시 비슈케크로 돌아가는 길인데 그 전에 이사쿨 호수 남쪽에 있는 여러 가지 명소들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일곱 황소 바위를 지나서 콕자익 계곡까지 가볼 예정입니다.
계곡 콕자이.
저희는 이제 다 봤고 안쪽 계곡으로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야생에 또 맛있네.
그러니까
콕자익 계곡? 콕자익 계곡?
계곡. 계곡은 거의 한쪽에 붙어 있나 봐요.
있는 것 같아.
오, 신기해. 완전 오프로드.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으악, 여기 지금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우와! 오!
나무 판타지기 같은데 아닌가?
오! 네, 무섭다.
와, 진짜 오프로드예요. 보면 다 진흙이.
와, 네, 무섭다.
나무 경사가 완전 거의 70도. 그래도 최소한의 다리는 으악, 으악, 이렇게 해놨는데.
와.
와, 진짜 대박이야. 야생 그 자체. 일단 곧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두 발로 걸어가 볼게요. 우와. 일단은 내려봤고요. 이제 이쯤 되니까 여기는 인터넷이 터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 자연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이쪽으로는 암벽 돌이 떨어진 흔적을 볼 수가 있는 것 같고, 이쪽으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트레킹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잠깐 두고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뚠뚠뚠 뚠뚠뚠.
근데 진짜 개발 안 된 자연이 이런 거구나.
응. 그니까.
무섭다.
표지판도 없어, 잘.
계곡 물 봐, 와.
그니까. 진짜 시원하게 흐른다? 진짜 래프팅 하면 대박 재밌겠다, 그치?
그래서 실제로 넷플릭스에서 다큐멘터리 봤는데 여기가 이제 성지래.
어.
키르기스스탄 얘기하는 거 아닌데 에베레스트 결국 빙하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제일 양도 많고 빨라가지고, 그러니까 에베레스트 등산하는 게 등산하는 사람들 꿈인 것처럼 래프팅하는 사람들은
아, 그렇구나. 하고? 진짜 재밌겠다. 여기 가면 진짜 빠르게 재밌게 내려올.
근데 죽을 수도 있대.
놀이, 어?
피르스트 걷다가 걸었을 때 생각난다, 그지?
그니까 어떤 방식으로 와서 이런 광경을 만나냐가 되게 무드를 좌지우지한다.
아, 그치.
스위스는 막 되게 그냥 평화롭게 편하게 편하게 가서.
편하게 편하게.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찐 야생.
생이야.
자연을 이겨가지고 딱 이거를 만나는 그런 대박 아니냐?
스위스네. 스위스라 하지 말자. 유럽의 키르기스탄은 스위스다. <laughs>
<laughs> 뭔가 같이 헤쳐나가는 맛이 있는 것 같아.
모험하는? 그치.
이 자연을 보러 오기까지 내가 이렇게 파이팅했어 이런 느낌? 그리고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키르기는 진짜 관광객이 없어요 거의.
아예 없어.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추천.
완전 추천!
하지만 난 고생하는 거 싫다. 삐. 카라콜로 비행기 타고 오세요. 근데 그러면 키르기스스탄이 아니지.
<laughs> 그건 그래.
아,
그리고 자연의 물들도 깨끗하고 온천도 깨끗하고 다 깨끗했어.
깨끗해. 맞아, 깨끗해. 길도 깨끗해요. 아무도 뭐 물건 안 버리고.
비포장 도로일 뿐이에요.
근데 난 이제 쇼핑을 막 하고 싶다.
아, 그러면 곤란합니다.
뭐 느낌 있는 가게들에 많이 가고 싶다.
아, 비.
X. 삐.
진짜 쇼핑할 거 하나도 없어요, 여기.
아까 우리가 이런 다리 건너간 거 아니야.
응.
이제 떨어져 죽는 거야.
아우, 아파. 오, 간다, 뛴다.
오, 뛴다.
약간 뛴다. 오, 오, 엄청 빠를 것 같아.
우와.
와.
오.
우리한테 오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도 이렇게 풀어있는 걸 많이 보니까 뭐 이게 무섭지가 않고 그냥 같이 살아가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오, 진짜.
와, 멋있어.
<gasps> 우와.
와, 멋있어. 와, 장관이다, 진짜.
오. 너무 대책 없이 와서 조난 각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그저 길만 있어요, 길만.
물도 안 들어왔는데.
아, 큰일 났다.
피르스트랑 달라.
달라, 그치?
더 좀 척박한데.
맞아. 그래서 더 뭔가 고귀해.
아, 맞아.
여긴 이 자연, 이거밖에 뭐 고귀해요, 뭔가.
아,
인간의 그게 닿지 않은 고귀한 곳이랄까?
맞아. 아, 근데 물 없는데 큰일 났는데. 그냥 경험으로 먹으면 돼, 생각해봤는데.
아, 띠용.
자기 말대로 이거 사람에 질린 사람이 여기 와서 그냥 계속 하루 종일 그렇게 하면 이렇게 그럴 것 같아.
그치? 조용하게 해요. 생각 정리도 되고. 진짜 우리 숨소리밖에 안 들리네, 이제.
조난되는 줄 알았는데 마을이 보인다.
유레카우. 저런 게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건가?
그러네, 진짜.
아,
조금씩 마을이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온 길은 이렇고요. 고독하게 걸어가고 있는 우리 난이. 이런 풍경을 또 언제 눈에 보겠노?
맞아.
이거는 다시 못 본다. 아,
나이!
Thank you.
Thank you.
Gel, bu алдыгынан кармап турам, мен кармап турайын.
아, 나.
Мен. Биягынан кел, биягынан мындайынан кел. <laughs> Эмил учкач, давай. Dur. О.
오.
아,
<laughs>
야, 야, 자, 괜찮아? 어, 계곡까지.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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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말 세다. 오. 호호호. 와. 오. 오, good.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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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우와. 아. 우. 오. 오. 오호. 얼마나 좋아. 와, 여기 진짜 good. 여기 진짜 살아서 이렇게 이동 중입니다.
와, 미쳤다. 이게 뭐야?
아, 소리 들린다. 제발 이제 오고. 아, 그리고 안 오고 싶었지만 아씨 때문에 억지로 온 waterfall. 아, good. 아우.
이거였어?
됐어?
멋있다.
어찌됐건 왔습니다.
도착!
다 보고 이제 돌아갑니다. 너무 무서웠어요.
저건 또 뭐야?
우와.
와, 저거 그거 아니야?
우와. 와, 이 길을.
와.
와.
Good.
와.
짝기.
와.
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저거.
아.
<laughs> 달리고 있습니다, 말이 지금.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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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와, 와, 이 말의 힘이 이게. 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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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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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딱 적었습니다. 후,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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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알았다. 저희 차까지 태워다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3,500에.
그래.
응, 되게. 어.
예, 엘단!
저희 이제 차 대놓은 데까지 이제 태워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돈 좀 많이 들었어요. 5만 원 벌었어, 5만 원.
와.
와, 여기서 진짜 5만 원 같다. 오, Hi. 카푸 좀 생겼습니다. 와.
오.
오, 드라이버. 재키.
진짜 오프로드.
제키.
재키.
재키.
물이 불면 이제 못 나가는 거예요, 저기. 그래서 내가 쫄아가지고.
저 사람들 진짜 대박이다.
와, 캠핑 하겠네. 캠핑 하는 사람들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네. 와, 끝!
멋있다.
응, 멋있다.
어땠어?
그냥 사랑만 돌아오기를 바랬어.
사실 나도 그랬어.
Wonderful, good.
Wonderful, good!
Good, good. Whatever, good.
야, жеткенде барбайсыз.
군무새. 군무새, 군무새.
Жаман жолго жеткен.
군무새.
이 아저씨는 waterfall 군무새예요.
아, thank you. Good. 어.
와.
치우.
Нормально болот.
어?
Нормально болот.
나를 만나요.
Өө.
응.
치우. 아우.
Оо дейт, э?
<laughs> 나 그랬다고.
아. <laughs>
나 혼자 타서 무서웠어. 저기 그러면 이거 추천한다? 차 타는 거, 이거 말 타는 거 추천? 나이 드신 분들은 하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고. 진짜 말이 너무 타보고 싶다면 한 번쯤
앞으로 말 평생 안 타도 될 것 같아. 아, 말 진짜 근육이 막
느껴져.
펌핑.
어. 아, 너무
우리 자
아.
따라간다.
Thank you. Thank you. Bye bye.
Давай.
아, thank you.
<laughs> 바이바이.
<laughs> Bye bye.
바이바이.
Ала кет.
에?
Together. Hi.
Hi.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영란.
영남?
Okay. Your name?
My name is Eldan.
젤단?
Eldan.
젤단.
젤단.
Yeah.
How old, how old? 키코코.
Bro.
아, 18살.
몇 살이야? 오, wow.
아, 아, 어.
가까워?
꼭 가는 길이야.
Курорт.
응, 응.
Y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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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This is beast.
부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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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져.
Okay. Nice. <laughs> 엘던?
오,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미안, 미안. <laughs>
오, 예?
Yes.
아, 예, 아, 응.
Thank you.
Bye bye.
Yes, thank you.
What the, what the, good, good 계속 이렇게만 하고.
내려가고 싶었는데 안 내려보내줘요.
안 내려보내줘요. 그리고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말이 경사 그냥 바로 낭떨어지거든요, 옆에가. 근데 말이 가는데 진흙길이에요. 그래서 말도 막 휘청휘청대요.
말투 휘청거려, 말투 휘청거려.
아니, 너무 무섭잖아요. 그리고 두 개가 이렇게 말 묶고 같이 가니까 한 분이 이걸 만약에 외비가 떨어지면 제 말도 다 같이 떨어지고 다 죽는 거거든요?
아니, 내가 떨어지면 넣었겠지. 그 아저씨가.
그치? 진짜 죽다 살아났습니다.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살아온 게 다행이다. 나는 진짜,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살아온 게 다행이에요. 뭐라 해야 되지? 우리를 버리고 나면 저희 거기서 그냥 조난당한다는 공포감이 좀 있어가지고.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다른 관광객들 보니까 좀 괜찮더라.
맞아요.
그래도 아저씨가 친절하게 했어. 사진 찍어. 진짜 우리가 생존 능력이 아예 없다는 게 너무 뼈저리게 느껴지더라.
맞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게 사람들 그냥 야인이야.
그 기마민족이 진짜 무서운 거야.
그러게 무섭네. 아니 그리고 옛날에는 그럼 저거 타고 싸우는 거 아니야.
저 타고 싸우는 거지.
화살 쏘고, 와, 저거 어떻게 싸워?
어릴 때부터 저렇게 타니까 이제 조기교육인 거지.
미쳤다.
그래서 우리가 또 자연을 너무 낭만적으로 해석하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 진짜 자연 속에서 살아간다는 거는 그거를 말 두 마리랑 그 사람 한 명이랑 딱 이렇게 가보니까 그게 예쁘게 안 느껴지고, 어,
공포더라. 와, 그냥 말이 없어. 그냥 진짜 자연은 가만히 있을 뿐인데 거기서 비만 더 많이 왔어도 속수무책인 거잖아, 인간은.
맞아 맞아. 무섭더라. 어, 진짜, 진짜 무섭더라.
무섭더라. 아, 그리고 너무 경이로워서 그냥 말이 안 나오는 느낌?